여기는 하와이 프린스 호텔 와이키키입니다. 이곳의 장점은, 자, 먼저 화장실을 볼게요. 여기 화장실은 욕조가 준비되어 있고요. 보통은 욕조와 함께 샤워 시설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샤워 부스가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 마치 사우나 같죠? 사우나처럼 되어 있고 가면 샤워 시설이 별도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는 간단하게 오늘 하루 피로를 풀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샤워를 할 수 있고 화장실이 있죠. 약간 각각 독립된 공간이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재밌어요. 개인적으로 여기는 뭐라 해야 될까, 연인이지만 아직 좀 덜 친한 연인끼리 오기엔 좋은 곳이 아닐까 라고 생각했더니 여기 다 비치네요. 어차피 보이겠네요. 거울 세면대, 여기는 여기 커피가 여기 있더라고요. 그리고 확대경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준비된 제품이 존재합니다. 그럼 복도로 갈게요. 복도 가기 전에 여기 한번 보고 가시죠. 여기도 가운이 <laughs> 준비되어 있고 다리미와 금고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을 보겠습니다. 저희는 킹 베드 하나 있는 룸이고요. 이것의 특징은 전부 다 ocean view라는 거죠. 편의시설과 TV, 그리고 간단하게 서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소파가 되어 있죠. 하지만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렇게 창문을 열면 바로 ocean view가 보인다는 거죠. 저기는 알라모아나 비치, 알라모아나 파크고요. 그리고 저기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알라모아나 센터입니다. 이거는 쇼핑하기도 편하고 뭔가 먹기도 편하고 그리고 바다 해수욕하기도 편한 곳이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